새근새근 코코.
에그머니나, 이게 무슨 소리야? 밀크 캐러멜! 밀크 캐러멜! 밀크 캐러멜!
엄마, 꿈속에서 커다란 공룡이 나타나서
괜찮아, 우리 아가. 악몽을 꿨나 보구나.
울짝울짝.
걱정하지 마렴, 우리 아가. 엄마 아빠가 여기 있단다.
엄마, 나 엄마 아빠랑 같이 잘래.
그래, 우리 밀크 카라멜. 아빠가 안아줄게.
잘 자라, 우리 아가.
새근새근 코코.
이제야 잠들었네요.
응, 나의 아기 천사. 새근새근 코코.
엄마! 엄마!
여보, 여보. 준이 깼나봐, 빨리 가봐.
엄마! 엄마!
아, 진짜 여보. 여보.
아, 엄마!
아, 진짜. 자다 왜 그래, 갑자기.
엄마, 나 무서운 꿈 꿨어.
그랬어? 다 꿈이야.
엄마, 같이 자줘. 무서워.
아, 알았어.
엄마, 여기 누워, 여기. 엄마랑 같이 자니까 좋다.
아, 허리야. 아우, 저. 잠들었나? 아, 허리야.
엄마 어디가?